Good.
Secure the area. Keep the bombs protected.
왜 good이지? 하나도 good인 상황이 아니야 이 자식아. 아! <laughs> 두 개 다 내 거라고 이 자식들아. 오면 죽일 거야. 그리고 이건 여기 두자.
5 seconds left.
<laughs> 아니 뭐야, 무슨 광경이야 저거.
Op 4 located the bomb.
와!
Sometimes I say that I want you back, but I don't know if I do. Sometimes I think about the good days we had, but there were bad days too.
이게 안 죽어? 타찬카씨 안돼!
I know love is like phases of
아!
mm-hmm.
<laughs> 아, 결국 죽음을. 어? <laughs> 아니 이게 무슨.
You would say I gave up way too soon.
아! <laughs> 아,
Mm-mm. So what's gone is gone. Now we both moved on. Oh, that's la la la. That's la la la.
이게 안 죽어?
Baby, let it be. Enjoy the memory. Oh, that's la la la. That's la la la.
응?
1 Op 4 remaining.
아! 아! 어떻게 했어? 와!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지하에 있네요.
One OpFor remaining.
에코가 여기 왜? 무릎팡 무릎팡팡 무릎팡 무릎팡팡. 이거 어차피 부서지긴 할 텐데. 근데 여기 설치할 수 있어? 원래 이런 거야? 원래 여기 설치할 수 있어요? 어, 잠시만. 와! 또 언더슈퍼 100% 해놨을 텐데. 어, 언더슈퍼 안 해놨네? 발키리를 아예 안 했구나. 이건 무슨 경우야 이거? 얘네 보고 써요. 아, 얘네 보고 써요 님들아. 내가 내려가야지. 뭐야 이거 아직도 공중에 있는데? 관전 보기가 아닌데? 근데 제가 좀 고민해봤는데, 예, 말하진 않을게요. 고민해봤어요 조금. 예. 아, 이러면 뭐 <laughs> 이건 무슨 작전이야? <laughs> 이거는 말수 줄은 것 같아. 잘 기억은 안 나는데.
OpFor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수류탄 날라도 아니지? 와.
One OpFor remaining.
오늘 자식, 너 나와 하나가 될까 그러면? 아, 이러고 있자. <laughs> 가만히 있어! 적팀이 오고 있으니까. 너 좀 나와주면 안 되냐? 야, 문어 자식 컷!
네 동료가 죽었는데 안 나올 거야? 네 동료가 죽었는데? <laughs> 아, 나올 수밖에 없지. 왜냐? 동료가 죽었거든. 동료 버릴 수가 없거든.
여기 날려줘.
어디 어디?
여기.
어디?
아니 아니. 아.
아니 날려달라며. 그뜻 아니었어? <laughs> 아니 날려달라며.
아니 나도 있어.
아!
야 이거 막아야 돼.
아 애쉬 애쉬.
뺏겼다.
알람이 많이 오시구나.
관리 다운이고 디퓨저 여기다.
나이스.
아 P90.
P90 좋아.
반동만 봐도 안 좋아 보인다.
나이스.
<laughs> 아! 아니 좀 같이 놀지. 아 야박하다 사람이 진짜. 그죠? <laughs> 아 깜짝아. 아.
나 전기 한 번 지져지면 죽어. P3이야.
아, 블루클이다 블루클이다.
잠시만요. 어라.
왜?
독이랑 전기랑 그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죽었어.
<laughs> 아 콜라보레이션.
왼쪽이야? 잡았어?
저 총알 단 한 대도 안 맞고 죽었어요.
와 신기록 달성인데요.
스모커 나왔다.
플래시 아직도 있어. 야 나 긁어지면 죽어.
어 진짜로 죽네.
정면이야? 스모커 한 칸이야? 잡았다. 클래시 남았다. 같이 비벼.
어 씨발 이 새끼 뭐야. 나이스.
내리고. 버그만 쓰자.
막혔나 안 막혔나 그 직무유기 하나 안 하나 본 거지.
이거 까줘.
오야.
아 뭐야 이거.
<laughs>
늦게 강하면 죽어야 돼. 씨발 나도 죽었고.
발 앞에 샷건 있었거든?
카카니.
두 명, 여기 두 명, 두 명. 됐어. 거기도 있어. 방금 필파 양골. <laughs> 그게 안 죽여라.
아!
아!
에바지.
장난치다 못 죽이겠다. 나이스.
그게 재물이지.
한 명 남다, 한 명.
아이, 섬광 뭔데요?
나도 당했어.
미투 안에.
엄청 빨라졌다, 진짜.
뭐가?
트랙스 설치 속도.
벌써 버프 받은 거야?
그런 거 같아. 봐봐.
가야지.
어디였어?